네, 하니문 스페셜 라이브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안녕하세요. 네, 이 매월 말 저희 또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벌써 어느덧 이천이십사 년에 또 유월의 마지막 주가 네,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네, 어, 저희 천원 청년교회에서는 어, 천원 단지의 네, 청년 문화권의 발전을 위해서 네, 끊임없이 하니문 스페셜 라이브라는 컨텐츠를 네, 계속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한 가지 먼저 우리 스페셜 라이브의 역사 이런 걸 한번 되돌아보게 됐는데요. 네, 이 하니문 스페셜 라이브라는 컨텐츠는 이천이십일 년 네, 시월 이십삼일 네, 이때부터 이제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음, 월 일 회씩 진행을 해서 총 이십팔 회, 네, 오늘이 이십팔 회차이기도 한데요. 네, 어, 이렇게 천원단지 문화 발전을 위해서, 네, 청년 컨텐츠, 청년 문화 컨텐츠 발전을 위해서, 어, 사실 스페셜 라이브 전에도 달빛 라이브라는 컨텐츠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사, 거의 삼 년 전이죠. 삼 년 전부터, 네, 그걸로 진행하다가 이제 이십일 년도 시월부터 스페셜 라이브라는 이름으로 꾸준히, 네, 문화권 복귀를 위해서 저희는 계속 하고 있는데요. 네, 이를, 어, 위해서 저희도 여러 가지 그 활동을 해봤습니다. 한번 포스터도 만들어가지고 작년 이제 팔월 이후부터는 네, 같이 가게, 여기 주변에 가게가 있잖아요. 거기에 직접 운전해가지고 가서 네, 가게에 한번 포스터도 붙여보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이제 지나다니는 사람들에게 티켓을 이제 제작해가지고 그것도 한번 드려보기도 하고 뭐 등등의 이 설악면을, 설악면의 문화를 복귀해보겠다, <laughs> 네, 이런 마음으로 또, 어, 피알, 네, 가서 직접 홍보도 해봤었습니다. 예. 사실 이 단지가 이제 그 설악면 행복복지센터 이게 있죠. <laughs> 네, 이제 그 서울 옆에 서울이라는 또 동네, 아, 그 시가 있는데 거기에 비하면은 여기가 이제 뭐 놀거리도 많이 없을 거고 또 공연 볼 데도 많이 없을 거고 특히나 청년들도 많이 없을 거고 주변에 이제 대학교도 없고, 네, 초, 중, 고 이렇게 한 개씩 있잖아요, 거의. 네, 어, 그런 동네에서 사실 이 천원 청년교회라는, 어, 이 정착된, 네, 이 단체도 사실은 한 이 년, 오프라인 진행한 지 이 년도 안 됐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나오는 식구가 없었던 거죠. 예, 그래가지고, <laughs> 예, 만약에 여기 근처에 있는 청년들은 이 교회 커뮤니티가 없었, 없었으니까 아마, 어, 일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하고 뭐 집에 바로 가고, 예, 그렇게 가만히 계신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일 끝나고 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기 버스나 운전을 해서 서울까지 간다던가, 아니면은 여기 춘천이나 남양주 뭐 등등의 좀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혹은 내지 두 시간 정도는 네, 이동을 해서, 어, 뭐를 즐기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근데 네, 이제 하니문 스페셜 라이브 제가 도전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예, 이걸 꾸준히 함으로써 이렇게 많은 청년들이 또 오프라인으로도, 어, 모일 수 있게, 어, 됐다는 것이, 또 이렇게 수많은 청년들이, 예, 이런 그 설악면에 있다는 것 자체가 주변의 다른, 어, 사람들과 대화해보면은 진짜 놀랍니다. 아, 한 어떻게 청년 스무 명이나 모인다고요? 청년이 삼십 명이나 모인다고요? 이게 엄청 놀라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여기선 그만큼 또 희소성이 있는, 네, 그런 뭐 장소 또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아까 설명했듯이, 네, 한 장 넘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제 또 여기 남아있는 청년들이 대부분, 어, 직장을 다니고 계시는 청년분들이던가 아니면 휴학을 하신 분들, 어, 밖에 없었어요. 네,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게 뭔가, 네, 이런 걸 생각해 보게 됐을 때 일단은 스트레스, <laughs> 스트레스 아까 봤는데 해소할 곳이 저기 밖에 나가야 있는 거예요. 남양주, 춘천, 서울. 예. 그리고 뭐 감동, 위로 이런 것도 공연을 통해서 받고 싶은데, 예, 공연을 보려면 어디 가야 돼요? 네, 서울에 가야 되잖아요. <laughs> 네, 그 보러 또 이동 왔다 갔다 하면 세 시간, 네 시간 걸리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해소시켜보자. 해서 한 장 넘겨주시면, 네, 이런 니즈 파악이 잘 맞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계속 시도를 하고 있는 거죠. 도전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 더 발전시키기도 할 텐데, 어, 이런 부분을 통해서 더 많은 청년들이, 어, 연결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또 그들에게 위로와, 어, 감동을 주고 또 또한 스트레스까지도 해소해주는 이 공간, 이 청년, 어, 조직 이런 걸 만들어내자라는 취지로 계속 추진해 나오게, 어, 됐었던 것입니다. 어, 한 가지 이제 말씀을 준비했는데요. 가정맹세 아시죠? 네, 저희 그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었는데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시작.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본연의 혈통과 연결된 위하여 통하여 심정문화 세계를 완성할 것을 맹세하나이다 라고 했는데요. 네, 여기 보시, 보시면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이제 뭘 완성한다고 돼 있죠?
예, <laughs> 참사랑, 네, 참사랑을 중심한 심정문화 세계를 완성한다. 예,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이것을 저희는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넘겨주시면은 이제 네, 문화권을, 우리 문화권을 복귀시키자. 네, 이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어, 참 부모님의 장자 아드님이셨던 이제 문효진님께서도 네, 심정 문화의 선구자로서 문화적 혁명의 활동을 많이 하셨습니다. 홀로 세상에 뛰어드신 거죠. 네, 그래서 저희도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모인 한 명 한 명, 특히나 이제 문화적으로 더 뛰어난 그 중심, 네, 그 중심자가 더 심정문화 혁명의 정신을 가지고 이 설악면 천원단지 안에서 저는 어, 이, 이 연도 한 삼 년 삼월 달부터 계속 생각하는 게, 네, 생각했던 게, 아, 우리 청년교회 백 명, 네, 우글우글 와가지고 감동 먹고 스트레스 해소하고, 네, 위로받고 그렇게 에너지를 채워서 가는 단체로 만들자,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떠오르게 됐어요. 그래서 이 심정문화 혁명을 통해서 주변에 네, 많은 사람들이 또 연결돼가지고 스페셜 라이브에도 네, 백 명을 맞이하는 네, 그날을 향해, 어, 간다는 네, 네, 심정문화 혁명을 일으키자는 그 말씀을 오늘 남기면서, 네, 뭐 부담스러운 말은 아니고요. <laughs> 오늘도 이제 사실 하니문 스페셜 라이브가 말했듯이 감동과 또 위로와 함께 즐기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남은, 어, 희망 라이브 곡들도 잘, 어, 그 함께 들으시면서 네, 함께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나눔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번 시간은 어, 원래 매번 나눔의 시간이라고 해서 준비를 했었는데 오늘은 어, 그 효정 뉴스라고 <laughs> 해가지고 네, 저희들의 어, 좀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뭐 그런 거를 좀 전달하는 시간을 간단히 준비했습니다. 네, 먼저 이제 지난주, 지난주에 있었던 건데요. 더블레싱 희망누리를 진행했습니다. 이때 오후 네 시에 했었고 저희가 한 뭐 사십에서 오십 명 정도 와가지고 같이 프로시, 프로필도 작성해보고 연습도 해보고, 예, 또 이제 축복을 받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하는지 뭐 그런 내용을 교육을, 어, 받는 시간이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또 아아님도 나와주셔서 노래도 하면서 분위기도 더 살려주셨던, 네, <laughs> 그런, 네, 그런 날이었는데요. 혹시나, 어, 이 자리에서도 프로필 작성에 겁이 난다, 뭐 연습해보고 싶다, 혹은 작성하고 싶다, 혹은, 어, 축복 관련해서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 여기 있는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어, 제가 안내하던지 아니면 축복부장님과 연결해드려가지고, 어, 그런 이제 고민하는 것들을 차근차근 해결하는 데 도움을 많이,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른 교회분들도 괜찮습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저희 뭐, 네, 그렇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헌수생 소개입니다. 저희 이제 <laughs> 지금 저기 영어 통역을, 영어 통역을 하고 있는, 네, <laughs> 이케맨, 네, 우리 이상훈 청년이 헌수를 결의를 해주셔가지고 이제 학교가 방학을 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저기 이제 삼 층에 그 조그마한 방이 있는데 거기로 어제 이사를 했습니다. 네, 공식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게 되는데 큰 박수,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헌수생을, 어, 해주신 것에 감사드리고 저는 이제 계속, 네, 더, 더, 더 잘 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 네, 열 명의 헌수생이, 네, 생기는 그날까지, 네, 열심히 뛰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네, 광고, 광고래요. <laughs> 네, 미래세대 수련회가 이, 있는데요. 이제 청년 일반 수련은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이틀 뒤면은 마무리를 할 텐데, 이제, 어, 이 차 우리 심화 청년 수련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 김동현 강사님께서 직접 참부모론 그리고 참부모님 생애노정 이 두 가지를 중점으로 계속, 어, 또 강의하고 큐 앤 에이 하는, 그리고 그렇게 수련회가 진행되는 예정으로 프로그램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신청할 수는 없다고 하고요. 그 효정특별 수련회를 한 번이라도, 네, 참석하셨던 분들 한해서만 신청을, 어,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참석하고 싶은 분들께서는 저에게 연락 주시면 감사드릴 거고요. 감사드리겠고요. 또 미래세대 사십 일 수련도 있습니다. 칠월 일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사십 일인데요. 어, 여기서 네, 특징은 그 수련비가 원래 칠십만 원입니다. 사십, 그 사십 일 수련이. 근데 그 한국협회 소속 관할 안에 소속이 되어 있으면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오만 원에 그 사십 일 수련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어, 있게 되겠습니다. 하루에 식비도 안 나오는 <laughs> 그런 금액이죠. 그리고 아, 그 청년 심화 수련도 칠박 팔일 효정특별 수련도, 어, 저희 천원교회 소속 청년들 같은 경우는 오만 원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그래서 오만 원만 내시면은 청년 심화 수련도, 어, 다녀오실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어, 드리면서 네, 넘어가고요. 네, 다음으로는 마지막 내용인데 천원, 천원 청년교회 자체에서 효정기동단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우리 뭐 내적 교육도 하고요, 또 말씀 공부도 하고 만물복귀 전도활동, 환경 창조, 뭐 정성의 시간, 희망누리 우리 같이 만들어가는 뭐 등등이 있는데요. 네, 우리 또 과거에 선배님들의 전통이시기도 합니다. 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기동단 활동을 어, 처음에는 육십 일짜리로 세팅해놨고요. 또 시간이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사십 일짜리로도 어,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신청은 여기 큐알코드를 접속하시면, 어, 신청을 해주시, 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네, 많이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요. 함께 좋은 추억 많이 쌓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천원, 우리 천원 청년교회 자체적으로 추진하는 거는 이제 처음입니다. 그래서 일 차 어, 우리 기동단으로서 네, 추억을 만들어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어, 효정 뉴스 네, 내용이었습니다. 네, 박수 한번 <laughs> 주세요. 네, 박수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저희는 또, 어, 공연이 또 메인이지 않겠습니까? 한이온 밴드의 라이브 다섯 번째 곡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네, 다오코 요네즈 켄시의 우치하게 하나.